부모들이 물려준 재산을 가지고.
아, 회원 여러분 잠깐만, 잠깐만 주목 좀 해주십시오. 잠깐만 주목 좀 해주십시오. 아, 이미 지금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십사 년도 오늘이 이월 십칠일입니다. 아, 이월도 이제 저물어만 갑니다. 아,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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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이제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옵니다. 아, 우리 회원님들 사랑도 소생하고 만남도 소생하는 그런, 아, 계절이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, 아, 생각보다 지난주에 그 개별 미팅을 많이 시켜드렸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좀 덜 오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기본은 와주셨습니다. 아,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. 아, 지금 이제 여성이 또 두 분이 늦게 오셔가지고 미팅을 하고 계십니다, 지금. 아, 그리고 오늘 또 초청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, 아, 미팅을 해드리겠습니다. 연령대들이 좀 여성분들이 오늘은 좀 젊은 측들이 좀 많이 오셨습니다. 남성분들도 그렇고요. 아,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미팅을 하시면서 마음에 드시면은 연락처, 여성이 다 물어볼 수 없으니까 남성이 연락처 물어보시고 안 가르쳐 주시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리고 또, 어, 집에 가서 생각해 보니까 아니다 싶으면은 저하고는 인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문자 반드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예의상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회원님들 오늘 좋은 만남 되주시고 또, 어, 멀리서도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근데 오늘은 정말로 재혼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오셨어요. 아, 그래서 그 재혼을 원하는 분들끼리 이렇게 또 미팅을 또 해드릴 거고, 또 친구로부터 시작을 어차피 해야 되니까, 아, 오늘 어쨌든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아, 새로운 만남, 아, 새로운 계절을 맞이했습니다. 그리고 파라다이스, 강남 파라다이스 유튜브 치시면은, 아, 우리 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누르시고 방송 보시면 많은 정보 공유됩니다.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 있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